나는 변화가 싫다. 특히 직장 생활에서 생기는 변화는 내 월급이 오르는 거 말고는 다 싫다. 근데 최근 몇 달간 내가 몸담고 있는 업계에 대량 감원을 한다는 뉴스가 자주 들려오고 있다. 우리 회사도 예외는 아니었고 나도 작년에 조직 개편을 거치면서 네 명의 직원을 해고해야 했다. 그리고 작년 십이월 말에 내가 몸담고 있는 부서가 또 한 번 조직 개편을 발표했다. 그리고 나는 또 새로운 상사를 모시게 되었다. 직장생활 십오 년이 넘어가니 이제는 익숙해질 법도 한데 조직 개편과 새로운 상사는 언제나 힘든 것 같다. 직장생활에서의 행복에 가장 큰 영향을 끼치는 게 상사와의 관계라고 한다. 내 인사고과, 승진, 연봉, 보너스를 결정하는 사람이니까 당연한 것 같기도 하다. 그동안 저 사람은 진짜 대단하다, 훌륭하고 본받고 싶다라는 생각이 드는 상사도 만났고, 남성의 생식기를 가리키는 한 음절짜리 순 우리말의 그것 같은 상사도 여러 명 만났다. 그런 상사 밑에서는 그냥 흐린 눈하고 버티고 버텼던 것 같다. 특이한 케이스를 제외하면 내가 만난 상사들은 대부분 약간은 배울 점도 있고 약간은 싫은 점도 있는 그냥 보통의 사람들이었던 것 같다. 작년까지 내가 모시던 상사도 비슷하게 평범했다. 미국에 사는 남자분이었는데 이 상사의 가장 좋은 점은 업무 터치가 없다는 점이다. 좋게 말하면 부하 직원한테 권한 위임을 잘 하는 스타일이고, 나쁘게 말하면 무관심한 그런 스타일이랄까? 시차가 있는 미국에 있는 분이었기 때문에 일주일에 한 번 삼십 분 정도만 업무 브리핑을 해주면 큰 문제가 일어나지 않았고, 그 덕분에 약 이 년 정도를 큰 업무 스트레스 없이 보냈던 것 같다. 아니다. 생각해보면 그 기간에도 업무 스트레스는 알게 모르게 있었던 것 같다. 상사가 멀리 떨어져 있고, 그래서 상사가 내가 관리하는 지역의 상황을 잘 모르기 때문에 상사와의 단절감? 그런 느낌이 존재했다. 상사는 내 업무에 크게 관심이 없고 나는 내가 잘 해나가고 있는지 아닌지 모르겠는 그런 붕 뜬 느낌? 뭐 어쨌든 스텔스 모드로 이 년을 무난무난하게 잘 보내왔던 것 같다. 근데 조직 개편을 하고 새로 만난 상사는 조금 스타일이 달랐다. 새로운 상사는 내가 하는 일에 관심을 조금씩 가지고 이것저것 업무를 요청하기 시작했다. 그리고 사실 나도 팀을 여러 개 맡고 있다가 내가 맡고 있는 조직 규모가 조금 축소가 되니 위기감이 살짝 느껴졌다. 그러다 보니 일월 한 달간 진짜 바빠지고 편두통이 오는 것 같은 느낌이 생기기 시작했다. 다크서클도 내려온 것 같고 원래 머리숱이 많지 않은 편인데 왠지 더 많이 빠지는 것 같기도 한 기분이다. 여러 번 겪었지만 조직 개편과 새로운 상사는 언제나 피곤하다. 신뢰관계가 쌓일 때까지는 이렇게 계속 피곤해야 할 것 같아서 괜히 더 울적해지는 것도 같다. 잠이 안 오는 밤에 침대에 누워서 인터넷도 하고 회사 업무 걱정도 하다가 문득 그런 생각이 들었다. 나를 피곤하게 하는 건 내 상사가 아니라 내 마음은 아닐까 하고, 상사에게 더 잘 보이고 고과를 더 잘 받고 그래서 연봉을 더 잘 받고 싶은 욕심이 있으니까 잘 해내야겠다 라는 생각이 드니까 내가 내 스스로를 피곤하게 하고 있는 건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들었다. 그렇게까지 열심히 할 필요는 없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랑, 아, 아직 젊은데 그래도 열심히 해야 하지 않나 라는 생각 사이를 저울질하다가 내가 할 수 있는 만큼만 업무 시간에 하면 되는 거 아닌가? 하는 생각도 들고, 한편으로는 그래서는 발전이 없지 않을까? 사십 대에 벌써 발전과 변화가 끝나선 안 되지 하는 생각도 든다. 젊었을 때는 무조건 열심히 최선을 다해서 앞으로 나가는 게 답인 것 같았다. 그리고 내가 젊었을 때로 돌아간다고 하더라도 주어진 일을 똑같이 최선을 다해서 열심히 했을 것 같다. 근데 지금은 조금 자꾸 다른 생각이 든다. 마음이 편한 게 최고가 아닐까 하는 생각이 자꾸 스멀스멀 기어오른다. 누군가에게 잘 보이기 위해서 내가 할 수 없는 걸 억지로 해내는 것보다는 내 능력껏 하고 그에 상응하는 평가와 대가를 받는 게 더 낫지 않을까 하는 마인드 컨트롤을 해본다. 근데 내 능력껏만 해보려는 것도 또 노력이 필요한 것 같다. 지금까지 계속 열심히만 해왔기 때문에 나에게는 그런 관성이 생겨버렸다. 주어진 업무는 뭐든지 잘 해내려는 습관 말이다. 더 잘하고 싶다고 내 스스로를 채찍질하고 다그치고 싶은 마음을 평화롭게 하는 연습? 그런 연습이 나에겐 지금 필요할 것 같다. 지금까지와는 다른 방향의 연습이지만 회사 생활을 지치지 않고 해내려면 내가 초조해하지 않고 중심을 잡아야 하지 않을까 하는 생각도 해본다. 잘 모르겠다. 잘 해나갈 수 있겠지? 한편으로는 업계에서 해고 소식이 계속 들려오고 회사도 과거 전력이 있으니 사실 직업 안정성에 대한 걱정도 약간 생긴다. 불안한 마음이 들지만 일단은 한국의 고용노동법을 믿어보기로 한다. 지금까지 무리 없이 잘 해왔는데 갑자기 하루아침에 You're fired! 하진 않겠지? 라고 마인드 컨트롤도 해본다. 이러나 저러나 새로운 상사에 적응하는 건 뭐 시간이 지나면 해결이 되지 않을까 싶어요. 근데 내 스스로를 너무 혹사시키지 않고 조금 쉬엄쉬엄 해보려는 이런 새로운 마음가짐에 적응하는 건 조금 더 시간이 걸릴 것 같아요. 간간히 회사 생활 영상 업데이트도 하면서 제 마음가짐을 점검해 보려고 합니다. 여러분도 화이팅입니다.